어떻게 하면 장 속의 유익균들이 활발하게 일할 수 있을까요? 첫 번째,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. 물이 부족하면 미생물들이 살 수 없어요. 물고기가 어항에서 나오면 살 수 없듯이 장내 미생물들도 물이 있어야 활발하게 움직이고 번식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장점막이 마른 오징어처럼 바싹 말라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? 미생물들은 살기 어려워지고 유익균보다 유해균이 늘어나면서 장 건강이 악화됩니다. 그러니 하루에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 정말 중요하겠죠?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다녀오면 우리 몸은 물 부족 상태라고 하네요. 빨리 물을 드시는 게 좋겠죠? 두 번째, 장속 피에이치 산성도를 적절히 유지해야 합니다. 장속 환경은 약산성을 띄어야 유익균들이 번식하기 좋은 상태가 됩니다. 김치, 요구르트, 된장 같은 발효식품을 먹으면 자연스럽게 유익균이 좋아하는 약산성 환경이 조성됩니다. 세 번째, 유익균들이 좋아하는 먹이를 충분히 공급해야 합니다. 미생물도 우리처럼 밥을 먹어야 살아요. 그들의 주식은 바로 식이섬유입니다. 채소, 과일, 통곡물, 콩류를 충분히 섭취하면 장내 유익균들이 활발하게 증식할 수 있습니다. 쉽게 말해 장속 유익균들에게 맛있는 밥상을 차려주는 거죠. 네 번째, 장 점막을 튼튼하게 해야 합니다. 장 점막이 튼튼해야 미생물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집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장 점막이 튼튼하면 유익균들이 더욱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답니다. 다섯 번째, 항산화 영양소로 염증을 줄여야 합니다. 장 속이 염증으로 가득 차 있다면 유익균들이 살기 힘들겠죠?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들을 먹으면 장내 염증을 억제하고 유익균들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. 결국 장 속 유익균들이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야 우리도 건강할 수 있습니다. 충분한 물을 마시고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고 장 점막을 튼튼하게 하는 것이 건강한 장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. 여러분, 오늘부터 물 한 잔 더 마시는 것부터 시작해볼까요? 작은 습관이 모이면 건강이 달라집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걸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 좋은 걸 먹지 않은 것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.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